우선 자기소개 간단하게 하고 가겠습니다. 저는 학보편집국장 박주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방송편성국 국장 김혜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54대 동아에게 총학생회 총학생회장 당선인 기계공학과 1학번 이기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54대 동아에게 총학생회 부총학생회장 당선인 경영학과 14학번 최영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제54대 총학생회로 당선되셨습니다. 일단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당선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총학생회 회장에 당선된 것에 정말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우분들에게 어떻게 보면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총학생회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학생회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신 학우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선의 좀 기쁨보다는 무거운 마음을 가지며 학생들이 원하고 필요로 하는 총학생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두 번째 질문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내세우신 과제 중에서 이제 가장 중점을 두고 이행할 공약은 무엇인지, 또한 동아에게 총학이 제일 먼저 이행할 공약이 무엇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공약 중에 동아에게 소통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동아에게 소통단을 운영인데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비대면 수업 및 시험, 그리고 등록금 반환, 수업의 질, 교내 시설 등에 대한 내용을 각 부서 담당자분들과 총학생회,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매달 주제를 선정하여 운영하고 학교에게 전달뿐만이 아닌 직접적이고 빠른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에게 소통단을 가장 중점으로 두고 제일 먼저 이행할 공약이라고 말씀하신 거죠.
네. 네.
네, 다음 질문으로 제53대 내일을 담다 총학을 이어서 학생 사회를 이끄시는데 53대 총학에 대해 평가를 내리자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그리고 내일 담다를 이어받을 가치가 있는 것은 무엇이며 아쉬웠던 점은 어떠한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코로나19 사태를 어떻게 보면 처음 겪은 학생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준비하는 과정이나 모든 과정에서 순탄치 않았고 그것 때문에 이제 진행의 차질이 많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평상시 보통 총학생회들을 보면은 학생회나 총학생회 다 공통적으로 학교에 건의하거나 학생들 의견을 취합해서 내세울 그런 상황들은 생각보다 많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올해 내일을 담다 총학생회에서는 어떻게 보면 의견 취합이라는 것을 먼저 하나 이루었지 않나 생각하고 아쉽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처음 겪는 코로나19로 힘듦과 어려움을 많이 느꼈을 건데 1년 임기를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고생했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다음 질문 드릴게요.
네.
이번 선거는 사상 최초로 이제 비대면으로 치러졌잖아요.
네.
이에 학생들의 개인정보 제3자 제공 동의율이 저조함에 따라서 유권자 수가 이전에 비해 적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동아에게 총학이 학생들의 대표성을 띠는데 이제 결여된다는 지적이 있는데 이러한 약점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우선 저희도 그 기존 선거에서는 이런 개인정보 제3자 동의를 뭐 어떻게 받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몰랐었는데 이번에 좀 개인정보 제3자 동의에 대한 공문이 내려왔다고 들었습니다. 또 이제 앞으로 뭐 선거뿐만이 아니라 좀 행사 전반에도 개인정보 제3자 제공 동의가 필수로 진행된다는 점을 좀 학생들에게 좀 더 편하고 편리한 방법으로 좀 전달을 하여서 좀 참석이나 이런 의견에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아대학보 1162호 1면에서 총학에 대한 학생들의 만족도에 대해서 다룬 바가 있습니다. 총학생회의 코로나19 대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 불만족스럽다는 답변이 63.8%로 과반을 차지했습니다. 동아에게는 우리 대학 코로나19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궁금합니다.
먼저 학교와 학우가 통보가 아닌 이제 소통을 메인으로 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동아에게 소통단을 운영하면서 이제 코로나 문제와 전반적인 교내 변화에 좀 앞서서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질문과 더불어서 여쭙겠습니다. 우리 대학 총학생회가 학교 측을 향한 대응이 소극적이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다른 대학의 경우 등록금 반환 촉구를 위해 농성을 하거나 교육부까지 국토대장정을 벌이는 사례도 있었고 총장 직선제 쟁취를 위한 집회를 연 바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총학은 학생을 대상으로 대면 수업 방식 설문조사를 진행해 학교 측의 의견을 전달하는 행동에 그쳤는데요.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올해 좀 내일을 담다 총학생회는 이제 부산 총학생회 연합회를 통하여 등록금 반환 촉구에 동참을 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또 저희 동아에게 총학생회는 이제 부총회원뿐만이 아니라 올해의 경험을 통한 학생들과의 소통 및 학교 측의 답변을 조금 더 학생들이 신속하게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매년 학생회와 학생 간 소통에 대한 문제가 끊임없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총학 측은 매번 소통을 중요시하고 또한 이러한 공약을 내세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통 문제에 대해서 끊임없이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며 아울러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궁금합니다.
일단 이에 대해서 매우 좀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총학생회, 각 단과대학 학생회, 학과 학생회도 학우들이랑 이제 소통에 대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지만 학생들에게 신속한 답변과 피드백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며 이제 그 점을 중심으로 총학생회를 운영하도록 노력할 생각입니다.
다음 질문 드릴게요. 총학생회를 향한 학생들의 신뢰도가 점점 감소하고 무관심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두드러지면 총학생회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을까 우려되는데요. 총학생회에 대한 학생들의 지지와 기대를 불러일으킬 대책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좀 소통에 대한 부재가 좀 크다고 느끼는데 저희가 좀 생각하기에는 좀 학교 측에 좀 정확하고 좀 빠른 피드백이 조금 그거에 연결되어 있는 게 총학생회가 아니었나 싶고 그런 부분을 조금 완화를 시키고 또한 이제 코로나19 상황에 맞춘 취업 강화 프로그램이랑 또 비대면으로 모든 동아대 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제휴 강화 프로그램을 조금 강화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올해 코로나19로 축제 같은 총학에서 여러 사업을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학교 측이 총학 예산에 대해서 삭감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총학생의 입지가 줄어든 영향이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대응하실 것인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그 예산에 관한 부분은 어떻게 보면 저희도 이제 당선이 됐다 보니 정확하게 아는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도 이제 내년에 어떻게 보면 활동을 하게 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학교 측에도 요구할 거는 요구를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요구할 건 요구하되 학교 측 입장은 어떻게 보면은 저희한테 말하는 입장이지만 그 입장에 대해서 학우들도 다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동아에게 소통단 아니면은 저희 또 공약 중 하나인 에브리타임에도 총학생회 게시판을 게시하는 등 해서 매번 중요한 저희 회의록이든 아니면은 얘기했던 소통단 같은 경우에도 그 과정들 이제 오고 가는 피드백들을 전부 다 게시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학생들의 의견이나 아니면 학생들한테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방향으로 하도록 생각 중입니다.
내일을 담다 총학에서 출마 당시 결산 내역 투명 공개를 내세웠었으나 실제로 이행되진 않았습니다. 학생들이 총학생회를 신뢰할 수 있도록 스스로 감사 결과 보고서 공개 이상의 행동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데 동아에게는 결산 내용 투명 공개 공약을 이어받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결산 내역 투명 공개는 솔직히 이제 어떻게 보면 당연히 진행되어야 할 사안이라서 공약에 따로 기재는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말씀하신 대로 학우들이 원하는 대로 다 진행할 예정입니다.
학교 측 행정 업무가 다른 대학에 비해 느립니다. 그리고 학교와 학생 사이에 소통이 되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총학생회로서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뭐 총학생회 부총학생장 당선이기 전에 그런 동아대 한 학생으로서 좀 에브리타임이나 이런 게시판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접하고 몸소 느끼고 있는데 좀 학교 측을 좀 입장에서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좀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좀 저희가 앞서 말한 공약처럼 동아에게 소통단이나 그리고 수요가 많은 에브리타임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좀 이런 부분을 좀 강력하게 좀 전달하고 학생들한테 좀 더 신속하고 빠르게 피드백을 해줄 수 있는 총학생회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의 의견 반영 없이 지속되는 학교 측의 학제 개편 단행으로 피해를 받는 학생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 총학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학교 측에서 이제 학제 개편을 실시할 때 보통 최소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이제 1년이든 2년이든 3년이든 그 기간을 두고 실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학과나 이제 단과대학에서 당장 이제 개편되는 해가 아닌 그 전에부터 이에 대해서 저희가 인지하고 학교와 의견을 나눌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언급한 것처럼 소통단을 운영하면서 이제 같이 부서의 기획과 아니면은 뭐 학사관리과 등에 대해서 학제 개편 예정이나 아니면 혹은 이제 검토 중인 사안이 있으면은 먼저 인지하고 이제 다 같이 논의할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학생들에게 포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수년간 학생회 생활을 어떻게 보면 계속 해왔습니다. 해오면서 저희가 봤던 문제점들 그리고 조금 더 총학생회로서 이제 이어받을 것들 중에서도 강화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개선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쓸 거고, 코로나 사태나 다른 이제 사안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좀 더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학생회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우선 뭐 다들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좀 아직까지 그래도 학생에 대한 관심과 좀 그런 부분을 좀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 좀 코로나19라는 사태로 동아대 모든 학생들이 좀 평범한 일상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거에 대한 부분과 이제 당연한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총학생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